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가 많으신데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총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께 제가 한번 도움이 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께 좋은 정보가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정용노래방기계 총정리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용노래방기계 그러면요, 두 가지 타입을 가장 많이들 설치를 하십니다. 자, 첫 번째 이동식 노래방 기계 타입. 자, 이동식 노래방 기계라고 보통 하는 것은 이렇게 모니터 그리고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가 하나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바퀴가 달려 있고요. 상단과 하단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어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라고 해서 보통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이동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동식 노래방 기계라고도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스타일에서도 가정용에서 가정용 세트로 많이들 사용하고 이미 계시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이 타입을 조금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십니다. 왜? 왜냐하면 자, 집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어디 이동해서, 이동해서도 또 이렇게 빠르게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많은 분들께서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자, 집에서도 쓰다가 어디 실외에 놀러 가거나 어디 캠핑을 가거나 어디 행사를 가거나 어느 다른 지역으로 해서 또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정용노래방기계 세트에서 기계 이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많이들 지금 찾고 계시고 실제로 많이들 구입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 모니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모니터, 노래방 기계, 앰프, 그리고 영상이 지금 보이진 않지만 하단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트를 구성해서 사용하고 계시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를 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보시면은 고정식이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데요. 고정식 타입으로도 많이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어떤 방식이냐면 노래방 기계, 앰프, 그리고 스피커 두 개가 한 세트죠. 스피커 두 개를 구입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까지 구입을 하시고, 집에 있는 티비를 연결을 하시게 되면 또 노래방, 우리 집이 노래방처럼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여기서 집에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에 우리 뭐 흔히들 티비, 티비 다이라고도 보통 말씀하시죠. 티비 밑에 있는 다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지금 실제로 올려놓는 건 이렇게 앰프와 우리 노래방 기계 올려놓으시고요. 티비 옆으로, 예전 뭐 쉽게 설명을 하자면 예전에 우리 오디오에 스피커 놓는 것처럼 우리 티비 장식장 옆으로 좌우로 이 스피커를 세팅을 하시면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노래를 즐겁게 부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래방 반주기와 이 모니터는 연결하실 수가 있는데요. 노래방 기계와 우리 티비 연결법 제가 몇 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에이치디엠아이 또는 component, composite 단 우리 케이블을 이용해서 가사를 보실 수 있도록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 번 더 반주기, 앰프, 스피커 두 개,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를 구입하시면 또 우리 집이 하나의 노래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스타일, 이동식 타입하고 우리 고정식 타입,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여러분께 설명해 드렸는데요. 혹시 아직도 이해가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노래방 반주기와 앰프는 똑같습니다. 자, 노래방 기계, 앰프, 노래방 기계, 앰프 같은 제품으로 서-, 세팅을 해도 전혀 문제 없고요. 이동식에는 모니터가 지금 여기는 있는데요. 모니터를, 모니터가 없는 일반형으로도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가 없이. 그리고 이 모니터는 이렇게 눕혀집니다. 이렇게 케이스 속으로 눕혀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별도의 또 모니터 조금 더 큰 거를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또 노래방 반주기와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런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이동식으로 구성하시는 방법도 있고, 반주기, 앰프, 스피커 두 개, 그리고 마이크까지 구입을 하시고 집에 있는 티비를 연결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 두 제품 모두 중고 제품으로도 구성하실 수가 있고 새 제품으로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정식 타입에서 지금 보시면은 반주기, 앰프, 스피커, 자, 모두 새 제품으로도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두 중고 제품으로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반주기만 새 제품으로 구성하시고 앰프와 스피커는 중고 제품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새 제품으로 하시고요. 이렇게 했을 때 또 비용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도 다양하게 세팅이 가능하고, 우리 고정식 노래방 기계 세트도 다양한 방법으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스피커는 팔 인치, 우리 팔 인치 스피커이고요. 저 뒤에 보이시는, 뒤에 지금 세팅되어 있는 이 스피커는 십 인치입니다. 자, 이렇게 팔 인치를 놓을 수도 있고 십 인치를 넣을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앰프도 이 채널 삼백 와트, 그리고 오백 와트, 사 채널 팔백 와트, 천이백 와트, 천사백 와트, 이 두 세트마다 다양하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 채널 그러면 스피커, 자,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이렇게 총 네 개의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는데요. 이동식 같은 경우도 보면 좌우에 스탠드를 놓고 스피커를 세워서 사 채널을 구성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장소, 사용하실 장소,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 계획, 그리고 어느 정도의 예산 규모를 가지고 고민하고 계신지를 저에게 알려주신다면 제가 가장 좋은, 그리고 가장 적절하게, 가장 필요한 제품으로 제가 직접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용 노래방 기계 오늘 한번 제가 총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정용 노래방 기계 세트, 자, 이동식이냐 고정식이냐, 자, 어떻게 세팅을 해서 사용할 것인지 여러분께 도움 되시라고 한번 전체적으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고요. 도움 되셨다면 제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인 문의, 또 다른 궁금점, 견적, 그리고 가격 등 다양한 궁금증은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면 제가 한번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 원하시는 분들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고요. 업소용, 가정용, 그리고 노래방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을 노래방 정보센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제품, 탬버린부터 노래방 책, 노래방 리모컨, 그리고 마이크, 무선 마이크, 노래방에 관련된 모든 제품들을 직접 팔고 있습니다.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